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3월 19일 탄생화는 치자예요. 네, 치자꽃 하면 그 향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바닐라 향을 닮은 그 달콤한 치자꽃이 화단에 하나 피면 그 일대가 온통 꽃향기로 가득 차죠. 치자꽃 모양 같은 경우도 너무 아름답죠. 겹꽃도 너무 예쁘지만 홉겹 같은 경우도 바람개비 모양을 닮아서 이렇게 끝이 살짝 말린 느낌이어서 너무 예쁘고요. 제가 이거는 꽃차로도 자주 만들어 마시는데요. 꽃 한 송이만 넣더라도 그 찻색이라든지 그 차향이 온통 집안 가득하답니다. 또한 그 치자 열매는 옷감의 염료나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데 예쁜 색을 내는 데 쓰이죠. 저 어릴 적에 엄마가 항상 전을 부칠 때면 밀가루에 치자가루를 타서 샛노랗게 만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오늘 제 옷차림은 제 학생이 저한테 준 옷이에요. 치자꽃처럼 커다랗고 아름다운 그 꽃송이가 닮은 듯해서 한번 같이 입어봤습니다. 네, 치자나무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중국, 일본 등에 서식하는 관목나무인데요. 그 향이 너무나 좋아서 향수로 많이 쓰이죠. 샤넬의 그 유명한 가드니아 같은 경우도 이 치자꽃을 베이스로 했다고 합니다. 치자나무는 조선시대의 양화소록이라는 책에도 기록이 있는데요. 치자나무의 특징을 첫 번째로 꽃색이 희고 기름지다. 꽃향기가 맑고 풍부하다. 셋째, 겨울에도 잎이 푸르다. 넷째, 열매인 치자를 물들이기나 한약재로 사용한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도 치자는 성질은 차고 맛있으며 독은 없고 소장과 심장의 열을 다스리는데 위염에 효과가 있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황달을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또한 그 소갈병을 그치게 하고 눈이 충혈될 때 이 치자를 쓰면 좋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치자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어서 이 진정 효과를 나타내어 스트레스 해소와 불안감, 그리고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쓰임새 많은 치자를 탄생화로 가진 3월 19일자 태어난 사람의 별자리 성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3월 19일 태어난 당신은 결단력 있고 직관적이며 의욕이 넘치고 엄청난 추진력을 가진 수용적인 물고기 자리 태생이에요. 실용적이고 상상력이 넘치는 성격으로 안정적이고 안전한 상태를 원하지만 다양하고 활동적인 일을 즐기기도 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일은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근면과 헌신을 다해 지속적이고 성공적인 지위에 오를 수 있습니다. 명석한 두뇌와 훌륭한 관찰력을 지녔는데요. 치유력이 있어서 스스로를 쇄신하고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조직력과 강한 직관을 결합하여 상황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만들거나 영감을 받은 아이디어를 눈에 보이는 상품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상주의적인 당신은 자신의 일에 자부심이 있어 종종 대의나 프로젝트에 기꺼이 헌신합니다. 주로 재정적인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부분은 목표를 위해 끈기를 가지고 전념한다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충실한 성격이어서 심각하게 책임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는데 긴장을 풀고 차근차근 친근하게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신의 마음 한쪽은 변화와 모험을 원하고 또 다른 한쪽은 안정과 안전을 원하기 때문에 발전 기회와 예측성을 동시에 갖춘 균형 잡힌 환경이 필요합니다. 변화와 개혁에 관심이 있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행동에 나서게끔 자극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방향성을 가지기보다는 강하게 울리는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면 삶이 한결 수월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탁월한 직업적 기회를 축복으로 받았으나 당신은 자신이 무엇을 이루고 싶어 하는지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실용적인 접근과 훌륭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당신은 경영자나 권위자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는데요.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으나 창조성에 대한 욕구로 볼 때 당신은 이상이 매우 높은 사람이어서 금전적인 성공만으로는 성이 차지 않습니다.
감정적인 만족을 얻지 못한다면 흥미를 잃고 새로운 기회나 도전을 찾을 수 있는데요. 다양한 경험에 대한 관심이 많고 새로운 장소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니 여행가라든지 모험가가 당신에게는 어울리는 직업입니다. 역동적이면서도 창의적이고 이상주의적이며 섬세한 당신은 19라는 숫자의 특성을 고스란히 지니고 있습니다. 과단성이 있고 지략이 풍부하여 깊은 통찰력을 지녔으나 몽상가적 기질로 인해 인정이 많고 감수성이 풍부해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에 과장되게 행동하거나 무대에서 중앙을 차지하려고 들 수도 있는데요. 쾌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내적인 긴장이나 의심으로 인한 감정 기복이 있습니다. 기준을 너무 높게 설정해버리면 자신과 타인에게 지나치게 진지해지거나 비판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으니 조금 여유로운 자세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탄생월 3의 영향으로 통찰력이 뛰어나고 적극적이고 다재다능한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를 건설적으로 표출할 수 있는 안정적인 환경을 구축한다면 성공할 기회가 높아질 것입니다. 몰입할 때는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근무 환경을 개선하는데요. 당신에게는 물질적인 성공도 중요하지만 자제력과 변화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어 지혜와 감정의 표현을 통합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카리스마 있고 다정한 당신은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데요. 사랑을 할 때는 힘있고 깊은 감정을 느낍니다. 사람들과 지속적인 우정을 유지하고 강한 유대감을 쌓지만 너무 많은 일상적인 일과 책임에 얽매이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관계에 전념하기 전에 천천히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치자꽃과 3월 19일 태어난 사람들의 별자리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일은 보라색 튤립이에요. 그럼 저는 내일 보라색 튤립과 함께 다시 뵐게요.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